여든 야를 떠나서 정치 문제를 떠나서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정말 꼭 대책을 좀 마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심각 단계에 하고 심각 단계로 올리면 어쩔 수 없이 심각 단계로 올리면 당연히 거기에 따르는 조치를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심각 단계로 못 올리는 거예요. 레드 단계로. 그래놓고 지금 조치는 주의 단계의 조치도 안 하고 있으니 그러면서 정치 탄압만 합니다. 신천지 때문에 퍼졌다. 광화문 때문에 퍼졌다. 이 사람들 전공이 마녀사냥이에요. 누구 탓을 합니까 지금?
맞아, 맞아.
예, 짧게 한마디만 할게요. 그래서 지금 이 사람들 하는 꼴을 보니까 자, 예식장 어떤 집에 가서 박원순이가 당신 감염병 퍼지니까 예식장 하지 마시오 했는데 평소에 감정 있는 사람 그 사람 집이에요. 다른 사람은 예식장 다 해. 대한민국이. 그러면은 그 예식장 주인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그게 행정이냐고. 그게 지금 그렇잖아요. 대한민국 대문 다 열어놓고 광화문 야외에 사는 예배만 하지 말래. 무슨 최소한의 행정이 객관성하고 형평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오래 해가지고 <laughs> 열받다 보니까 내가 할 말이 너무 많았는데 정말 이건 정치 문제 아닙니다. 정말 의사들이, 대한민국 의사들이
입구에서 막고 있습니다. 김진태 의원님, 박대출 의원님, 회장님 모시고 오는데 막고 있어요.
이구동성으로 정말 정말 우리 얘기한 거 문재인 대통령님 제발 정신 좀 차리시고 제발 지금 이제 대한민국 다 퍼지기 전에 제발 좀 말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님이라고 하지 마세요. 개새끼라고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금지하라. 네. 대통령이야, 개새끼지.
지금 말씀하신 분 말 정말 잘하시죠?
네.
예, 다시 한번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김진태 짱! 최고다!
제 얘기는 나중에 해주시고, 그 의사 선생님이에요. 지금 말씀하신 분 경기도 의사협회장을 역임하시는 이동욱 우리 선생님인데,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전문가가 오셔서 얘기하니까 훨씬 더 좀 설득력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저희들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오늘 여기 이렇게 응원하러 와주신 분들 중에서 한두 분 정도만 기회를 드릴 테니까 좀 이제 간결 명료하게 말씀을 좀 해주시고, 여기서 제발 한 가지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감았어요, 감았어요.
좀 어떤 이런 빌미를 주면 안 돼요, 우리가.
뭐 욕설을 한다거나 너무 과격한 말을 해서 또 이런 공격에 빌미를 줘서는 안 되겠다, 이런 이제 당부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만 제가 얘기 좀 하고, 다 마음은 한 가지지만 그런 것만 조금 좀 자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관중석 중에서 얘기를 하셔도 이게 다 들립니다. 오늘 와서 이런 또 우리 종편 TV에서도 이거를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좀 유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중에 좀 이제 약간 좀 빠진 게 하나 있는데, 아까 우리 이동욱 회장님께서 그 얘기를 하셨어요. 아니, 이 문재인 정부는 중국을 모시다 모시다 못해 의료진을 보낸다는 얘기 여러분 들으셨죠?
네.
그 의료진이 무서워서 어떻게 갑니까? 예? 그 가라 그러면 그 가야 되는 거예요? 우한까지 가서 그 다 처리해야 되겠어요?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아니죠?
네.
이게 어떤 이런 발상을 할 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미친놈입니다, 진짜.
그리고 그 하는 말이 중국하고 임상 경험을 공유한대요. 야, 정말 내가 그거 보고 억장이 무너졌는데, 그 기사에 나온 댓글 중에 가장 인기 있었던 댓글 뭐냐? 전교 꼴찌하고 전교 꼴찌에서 두 번째가 정답 공유하냐? 오답노트 공유하냐? 이게 댓글 1등이었어요. 정말 창피한 말이지만 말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무슨 임상 경험을 중국하고 공유를 해?
그러니까 무슨 병도 공유합니다, 저거.
어? 이런 짓을 하고 있어요.
아이고 답답해.
그 베트남이라는 나라 말입니다. 야, 이게 아주 강단 있는 나라인 거 알고 계시죠?
네.
중국하고 2000년을 싸워서 한 번도 먹힌 적이 없는 나라예요. 제갈공명 이후에 한 번도 제대로 져본 적이 없는 나라라는 겁니다. 이 나라 이번에 이 사태 터지니까 잠시 고민하다가 잠시 고민을 했대요. 거기도 뭐 이런저런 얘기가 있어서 하다가 바로 조치했습니다. 입국 금지 조치. 베트남이 인구가 1억이 아마 거의 돼갈걸요? 8천만 이렇게 넘었었는데, 이 나라 지금 오늘 현재 이 병 감염자가 몇 명이냐? 한 명입니다. 한 명. 야, 정말 어? 한 달 전에 16명이었는데 그동안 15명을 완치시키고 더 이상 늘어나지도 않고 딱 한 명 남았다는 거예요. 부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나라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예? 이 베트남을 우리가 이렇게 절절하게 부러워해야 되겠습니까?
부럽습니다.
이런 상태입니다. 그런데 무슨 동반자적 관계를 위해 어려울 때 도와야 친구야? 이걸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은 죽어나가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되냐?
저도 답답해서 조금 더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 오신 분들 중에 자, 우리 최영숙 교수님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
막히면 안 되니까.
네, 간단하게 저는 오늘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정치하는 놈들 다 어디 갔느냐? 이렇게 중국인 입국 금지를 해야 하는 지금 시기에 국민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지금 공천 문제로 혈안이 돼 있고 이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국가와 국민을 생각한다면 중국인 입국 금지가 가장 우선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제 가슴속에 품고 있던 가장 그래도 의리가 있고 참 정치인인 우리 김진태 의원하고 박대출 의원님, 그리고 또 우리 의사의 이동욱 우리 회장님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도 희망이 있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GZSS 안정권 대표가 어제 방송을 하면서 시청을 하다 보니까 화요일 날, 이번 25일이죠. 화요일 날 오후 1시에 그 대구의 동성로의 노보텔 앞으로다가 대구에 계신 분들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그 의료진들에게 마스크 플러스 그다음에 그 생필품을 이렇게 지원하기 위해서 GZSS에서는 500만 원, 그리고 안정권 대표가 개인 돈으로 500만 원 해서 1000만 원 하고, 또 우리 시민들이 함께 동참을 해서 생필품 뭐 이 마스크를 구할 수가 없어갖고 얼마인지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동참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곳에 혹시 함께 가실 마음은 있으신지요? 참 어려운 질문이죠. 대구 화요일 날 대구인데 대구 동성로입니다. 노보텔 앞으로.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왜냐면 여야를 막론하고 지금 시점이 대한민국이 망하고 있는 그러한 시점에서 지금 정치보다는 국민을 살려야 하거든요. 이게 누가 해야 되냐면 정치권에서 해야 되고 이 현 정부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 시민들이 대신하고 있다는 것에는 우리 정말 반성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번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죽을 각오를 하고 가야 돼.
예, 그거는 좀 생각은 해봐야 되겠어요. 제가 뭐 그 무슨 병이 무서워서 못 가는 거는 아니고 이제 선거도 코앞에 있는데 지금 강원도에서 돌아다녀도 저게 지금 시원치 않을 놈이 대구까지 가서 뭐 한다 그러면 이거 대구 가서 출마하는 거냐 요 소리 분명히 나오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한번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제가 이 질문을 한 것은 제가 김진태 의원님을 제가 믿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갑니다. 여기서 많은 유튜브들이 다 참석을 해요. 그래서 가서 전달만 하고 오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한 번 더 우리 정치인들이 생각을 하고 대구라해서 우리가 다 모든 것을 이렇게 무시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그런 마음을 품고선에 하는 안정권 대표가 있다라는 거, 이런 거는 우리가 한번 반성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빨갱이가 반성해야지, 빨갱이가.
네, 그리고 현 정부를 향해서 우리가 지금 투쟁을 하고 있지만 지금 모든 집회를 취소를 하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현 정부가 반성해야지.
문재인은 퇴진하라!
지금 우리는
중국인 전면 금지!
여러분들 지금 중국 입국 금지에 관련해서 잠깐만요 여러분들, 중국 입국 금지에 관련해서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잘못을 하고 있잖아요.
입국 금지! 열받아 죽겠구만.
잘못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입국 금지뿐만이 아니라 가장 우선해야 될 부분이 지금 집회에 관련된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아침에 출퇴근하는 지하철 있잖아요. 지하철에 콩나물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타고 있어요. 그러면 지하철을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이 밀폐된 공간에서 우리가 지하철을 타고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면 모든 거를 중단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극장 그리고 지하철, 그 부분 우리 박대출 의원님께 제가 한번 묻겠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하는가?
지금 문제는 그 전철을 콩나물 전철에 중국 사람 너무 많다는 겁니다. 지금 김포공항으로 들어오면서 그 전철 타는 사람이 중국 사람이 너무 많은데 실제로 이제 이게 심각 단계로 올라가면 정부가 여러 가지 조치를 전철, 대중교통에 대한 조치를 고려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중국이.
심각 단계 때.
그래서 안 올리는구나, 심각단계로.
근데 이제 국민들의 어떤 그런 걸 생각해서 권고를 할 수도 있고 금지를 할 수도 있겠죠. 가급적 타지 마시라 이렇게 권고를 할 수도 있고 전면 금지한다는 단계로 더 질병의 심각한 상태에 따라서 그렇게 되겠죠. 예식장도 마찬가지죠. 결혼하지 마라. 해결될 때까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조심해서 가급적 조심해서 결혼식은 하세요 할 수도 있는 건데 이런 정도로 굉장히 심각하게 고민을 해서 위험성이라는 건 고민을 해서 해야 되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도 예배 드리지 마라.
이렇게 하기가 또 굉장히 어려운 부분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뭐 가급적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라 권고는 할 수 있더라도 또 금지 단계로 나아가는 것은 국민의 기본권에 문제가 있고, 전 세계에서 사실 예배를 지금 우한 코로나 때문에 중단한 곳은 공산국가밖에 없죠. 그래서 일단 그런 부분들이 그 정도로 비교해서 고민해서 고민 고민 끝에 해야 될 그런 문제들인데, 그런 선상에서 사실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는 직접 전파라고 하잖아요. 직접 전파라는 게 우리가 마스크를 쓰는 이유도 말할 때 침 튈까 봐 쓰는 거예요. 그냥 걸어 다닐 때는 안전해요. 제가 오늘 또 연설하면서 담배 얘기를 했는데 바이러스를 제일 쉽게 이해하려면 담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내에서 담배 연기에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의 농도로 노출되느냐에 따라서 건강에 위해가 생기잖아요. 여기서 누가 담배 하나 폈다고 그렇게 많이 위험합니까? 다 퍼져버려요. 바이러스가 어느 농도 이하면 한두 마리로 걸리는 건 아니거든요. 농도가 어느 정도 올라갈 때. 그래서 밀폐된 실내 공간이 위험하다는 겁니다. 근데 밀폐된 실내 공간도 예식장이나 어떤 교회나 이런 부분이 정치적으로 또 굉장히 어려운 곳이죠. 근데 지금 정치적으로 야외 정치 집회만 야외에서 금지시키겠다. 왜? 그거는 문재인 욕하니까. 근데 문재인의 잘못된 거를 그거 뭐 다 단속해버리면 누가 말합니까? 중국인 막으라고 누가 말합니까? 어? 지금 뭐 심각 단계로 격상하라고 누가 말합니까? 조금 지나면요, 이 사람들이 완전히 공산당 근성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못하게 할 거예요 아마. 이런 거는 못하게 하면서 그 정도로 심각하게 자기들이 진짜 위험성을 고민해서 결정해야 될 문제를 온전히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거든요. 정치적으로. 지금 사실은 전철 운행까지 고민해야 될 단계입니다. 이게 500명에서 몇천 명 되면요, 이제 그걸 진짜 고민하라고 질병관리본부 원칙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 지경에 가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벌써 이미 400명이 넘었는데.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이 정말 고민해서 결정해야 되는 그런 문제죠.
아, 누구 어떤 분? 아, 그럴까요? 자, 잠깐만요. 잠깐만. 자, 이제 한 시간이 이제 다 돼 가는데 오늘 이 자리는 뭐 여태까지 이제 들었으면 아시겠지만 중국인 입국 금지를 꼭 하라는 거, 그리고 이 사태에 대해서 우리 문재인 대통령에게 사과, 대국민 사과를 요청하는 여기에 이제 좀 핵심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좀 그 주제를 맞춰 주셔서 이제 다른 여러 가지 이제 정치적인 문제 물론 하실 말씀 많겠지만 그래 되면 또 이게 자꾸 또 이제 빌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걸 좀 유념하셔서 우리 대구에서 올라오신 천영식 후보님 고생 많으십니다. 예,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천영식입니다.
저는 어제부터 대구에서 올라와서 이 앞에서 1인 시위를 이틀째 하고 있습니다. 대구 상황을 잠깐 말씀드리고 제가 왜 올라왔는지 그 말씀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은 4년 전에 메르스 사태가 터졌을 때 청와대 비서관으로 메르스 사태 태스크포스 팀의 일원이었습니다. 저는 누구보다도 메르스 사태 그 과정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메르스 사태 때도 초기 대응은 조금 부족해서 질타를 받았습니다만은 그 중기 이후부터는 대단히 잘 됐다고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잘 됐다고 그 다음부터 평가받는 이유는 모든 것을 사실은 전문가들한테 맡기고 전면적인 조치를 다 했습니다. 제가 오늘 대구에서 올라오면서 구호를 이렇게 썼습니다. 대구가 기생충보다 못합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대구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대폭 늘어나고 또 사망자가 발생하던 날 기생충 관계자들과 식사를 했죠. 저는 그거 자체를 나무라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사태가 그렇게 확산되던 날, 그 이후에 그 전날이든 그 이후든 대통령이 대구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인 게 없습니다. 4년 전 2016년 6월 3일 날 문재인 대통령이 야당 대표 때 한 말이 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나서라. 여기 제가 적은 게 그겁니다. 대통령이 직접 나서라. 컨트롤 타워가 되라. 컨트롤 타워가 돼야 됩니다. 청와대가. 왜냐하면 그래야 국가 자원을 총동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국가 자원을 총동원해야 이 사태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문재인 대통령이 4년 전에 했던 이야기입니다. 이 중에 지킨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저는 너무나 울분이 분통이 터져서 이까지 올라왔습니다. 대구 시민들 정말 힘들어합니다. 지금 저희 동네에 어제까지 장사 잘 되던 집들이 계속 문을 닫고 있습니다. 손님 없습니다. 사람 안 다닙니다. 분통이 터집니다. 대통령 뭐 하고 있습니까?
짜파구리 처먹고 있습니다.
좋은 말씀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마지막으로 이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정말 대구가 기생충보다 못합니까? 대통령이 직접 나서라!
나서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유대한민국 사랑하는 태극기 집회 나가고 있는 태극기 부대입니다. 여러분, 세월호 때 그렇게 국민 기본권이 생명권 못 지켰다고 박근혜 대통령 마녀사냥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뭐 하고 있냐고요? 중국이 언제부터 우리 친구였습니까? 북진 통일 직전에 중공군 쳐들어서 북진 통일 못하고 250만 명 죽었잖아요. 이 사람들 철 때 사드 보복도 했잖아. 근데 언제부터 우리가 중국 사람도 친구였습니까? 원수 아닙니까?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공산주의가 저기 봤잖아요.
내 거 좀 뺄게, 앞으로 뺄게.
맞죠? 문재인 씨!
잠깐만요.
잠깐 짜파구리가 목구멍으로 넘어갑니까?
잠깐만, 일로 이쪽으로 할게. 네, 한마음 한소리. 네, 한마음 한소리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앞에서 물론 오늘은 실시간으로 하지 않았지만은 여러분들 그 방송을 인사를 못 드리면서 급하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바로 방송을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들어가면서 오늘 이 청와대 분수 앞에는 김진태의원, 그리고 박대출 의원, 그리고 이제 의사협회 이동욱 회장님께서 함께 동참을 하셔서 앞전에는 이제 최대집 대표님께서 다녀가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상황이 여기서 한 단계가 더 올라가면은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비상사태가 더 심각하게 우리 국민이 죽어가는 그런 사태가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지금 많은 것을 지금 제가 아까 질문을 여러분들께 해서 항의하는 부분도 있었지만요. 여러분들 한마음 한소리 방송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그런 이야기를 했던 것은 정치권에서 많은 유튜브 방송에서 정치권들 뭐 하느냐, 그래서 그러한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요즘 뭐 선거 때문에 바쁘는 거 누구나 더 잘 알고 제가 또 더 잘 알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 지금 이 우리 우한 폐렴 바이러스가 지금 대한민국을 뒤엎고 있기 때문에 뒤덮고 있는 현실에서 가장 우리가 우선순위가 중국인 입국 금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인 입국 금지가 돼서 지금 우리 그 국내에서도 더 많은 그 확진자들 감염되는 사람들이 정말 더 늘어나지 않고 이러한 생각을 갖고 오늘 이곳에 참여를 했습니다. 참여를 했듯이 여러분들 한마음 한소리 방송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도 항상 감염에 조심하도록 여러분께 안내 방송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25일 날 화요일 대구에 그 의료진들 격려하는 곳에 함께 동참을 할 겁니다. 우리가 뭐가 무섭습니까? 그래서 죄 지은 자들에게 그들에게 부메랑처럼 오히려 감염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지만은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이 뭐 이 바이러스로 온통 지금 비상사태가 놓여져 있기 때문에 가장 대구를 지금 모든 게 다 차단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게 차단이 되어 있는데 그쪽에서 물품이 지금 마스크도 없고요. 그리고 생필품 같은 경우 의료진들에게 첫째 의료진들이 건강해야 되는데 의료진들은 감염자들을 치료를 해주면서 본인도 감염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지금 그 감염된 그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동참하실 분들은 오실 때 소독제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감염되지 않도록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요. 대구에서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대구 동성로 노보텔 앞에서 오후 1시에 화요일 날 25일입니다. 여러분들 그곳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TOBS 한마음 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